표창원 의원님을 연결해서 경찰 출신으로 이 사안이 말이 되느냐 여쭤보려고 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들리세요?
예, 잘 들려요.
잠깐만요. 저희가 지금 굉장히 열악한 시스템 때문에요. <laughs>
아니, 좀, 뭐, 공중파 라디오도 진출했는데 좀 돈 좀 쓰시죠. 좋은, 좋은 기계.
경찰 출신이지 않습니까? 경찰 출신. 그죠?
네.
그리고 이런 사안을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런 영장 청구 사안을.
네.
이 사건이 이렇게, 어, 부검영장, 뭐 전문 용어로 검증영장을 하던데, 부검영장을 청구할 사안이 되는 겁니까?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긴 한데요.
네.
그 문제는 의학적으로 보, 봤을 때도 그렇고요.
네.
그 수사 현실에서도 봤, 봤을 때도 어, 예를 들어 전혀 그 이 사건이 정치적 쟁점이 아닌 사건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부검 시도를 하지 않고요.
네.
부검할 필요도 없고 어, 사건의 종류도 변사가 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네. 그렇죠. 경찰이 변사라고 했죠.
너, 네네.
네.
너무나 사인이 명백한 그 사망이시기 때문에 어, 이걸 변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죠.
네. 뭐 어떨 때 변사라고 합니까?
어, 사망의 원인이 명확하지 않을 때가 변사인데요.
네.
대부분 그 갑자기 발견된 시신, 등산로, 산책로라든지 어, 또는 강이라든지 이런 곳에서요.
네. 네. 변사체 발견 이렇게 됐대. 그 변사죠.
그렇죠. 되게 그렇게 기사가 나죠.
네. 네.
어, 혹은 그 뭐 자살로 의심되지만 어, 아니라는 주장도 있고 뭐 이런 경우들이죠.
네.
그 타살 혐의점이 있는지를 봐야 한다든지.
네.
어, 그리고 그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공개한 논문 자료에도요.
네.
현재 대한민국에서 발생한 변사 중에도 부검이 실시된 사례는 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변사 자체도, 네.
예, 예. 이미 사인이 불명확한 죽음이라고 경찰이 인정을 해서 변사 사건으로 어, 내사를 한 경우에도 실제 부검한 사례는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경찰은 자꾸 신해철 씨 사례를 얘기하는데요.
신해철 씨?
네, 병원에서 입원하다가 사망한 사례로서 들 수 있는 유일한 최근 사례죠.
아, 예.
그런데 그 경우는 의료사고의 그, 어, 가능성에 대한 논쟁과 분쟁이 있는 사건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부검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예.
어, 그리고 이제 백남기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런 의료사고 가능성은 전혀 보고 있지 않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전혀 그 시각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사망의 원인과 종류가 다른데 경찰에서는 억지로 신해철 씨 사건과 유사성을 강조하면서 부검 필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 이제 주장이기도 하고 의심인데, 경찰이 이렇게까지 하는 건 주무장관이나 청와대로부터의 허락을 받지 않고는, 혹은 주무장관이 반대하거나 청와대가 반대하는데도 경찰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어, 이거 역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요.
<laughs>
이게 <laughs> 왜냐하면 기억하시겠지만 이천오 년에 그 농민 사망 사건 발생했을 때요.
네.
그때는 이제 거꾸로였죠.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대국민 사과를 하셨는데 경찰에서는 끝까지 사과를 거부하고요.
아하. 아하.
어, 뭐 법적으로 바-, 완전히 밝혀지기 전까지는 책임을 인정할 수 없다 이런 태도를 유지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당시 허준영 경찰청장도 사퇴를 거부하다가 결국은 이제 사퇴를 하는 상황이었고요.
그때는 아예 사퇴를 했죠, 근데. 네.
네, 그때의 경찰의 태도는 오히려 청와대나 상부에서의 그 사과나 사퇴 요구를 거부하고 경찰의 어떤 그 위상 권위, 어, 이미지 이런 것들을 더 중요시 여겼었던 상태였죠.
네. 아하. 근데 그때하고는 또 시대 상황이 다른 게 그때는 기-, 경찰, 경찰뿐만 아니라 검찰도 대통령을 무시했어요.
상황이 많이 다르죠. 상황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네, 그랬었죠.
사실은 자율성을 많이 부여했죠.
네, 그렇죠.
근데 지금 현 정권에서는 상명하복의 어떤 그 이 정권의 특성상 이게 과연 대통령이 하지 말라는데 주무장관이 하지 말라는데 경찰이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보세요?
하지 말라면 도저히 못하죠. 도저히 못하고요.
네.
그리고 정황상으로도 당시, 어, 이, 지난해 십일월 십사일 날 아침에 이미 그 아침 열 시에 가포 비상령이 발령이 됐거든요. 경찰에서요.
네.
그리고 그 전에, 어, 관련 부처 장관 회의에서도 뭐 불법 집회 엄정 단속 이러한 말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던 상황이라서 어, 이미 그런 정권 차원에서의 강경 진압에 대한 요구가 경찰에 전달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음.
그리고 백남기 선생님이 쓰러지신 뒤에, 어, 청와대나 총리 또 법무부 장관, 어, 새누리당 의원들 모두 한 목소리로 뭐 폭력행위자 색출 강경 처벌하라 이런 얘기들이 쏟아져 나오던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조합을 하면 경찰 자체의 판단이나 의지보다는, 어, 뭐 대통령과 청와대, 새누리당 그리고 정권 전반적으로 경찰에 물러서지 말아라, 어, 사과하지 말아라, 결코 뭐 한치도 양보하지 말아라라는 그런 지시가 내렸을 가능성이 농후해 보이죠. 정황 증거들이 많죠.
그렇죠. 혹시 경찰 내부에서, 경찰 내부에도 당연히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당연히.
아, 있죠. 있습니다. 네.
그런 분들이 와가지고 의원님한테 제보하는 분 없어요?
저는 지금 그 불가촉 천민 같은 입장이에요.
<laughs> 불가촉 천민. <laughs>
일단 경찰에서 저랑 접촉하고 저랑 연락하면 그 결코 좋은, 어, 점수 못 받죠.
아하.
그래서 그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는 간접적으로는, 어, 연락을 받고 전달도 받고 확인도 하고 있지만, 어, 직접 어떤 그 구체적인 사실에 대한 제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상황은 아닙니다.
네. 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경찰 출신이기 때문에 저희가 경찰로부터 제보받은 어떤 정보가 있을 거라고 추정하고 연락할 필요는 앞으로 없겠군요. <laughs>
<laughs> 네, 뭐 앞으로 글쎄요. 근데 그 정권 교체 가능성이 높아지면 좀 달라지겠죠, 상황이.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은 의원님이, 아, 이거 정권 가능성, 정권 교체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 지표로 삼을 수 있는 것이, 어, 점점 제보가 오기 시작했어. 요걸로 삼을, 그러면 그 전까지 연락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 지내세요. 네, 네.
이, 이거 하나 말씀드리고 갈게요. 그 경찰의 살수차 행위에 대해서 법원이 이미 판결을 내렸던 게 있어요.
네.
직접적으로 이 사건에 대해서 내리진 않았는데 법률적 판단을 내린 적이 있는데 그게 언제냐면 아, 한상균 민주노총 위원장한테 오 년을 선고를 하면서 판결문에 어떤 부분이 등장하냐면요.
네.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경찰은 시위 참가자인 백남기의 머리 부분에 직사살수하여 그가 바닥에 쓰러짐으로써 뇌진탕을 입게 했고 쓰러진 이후에도 계속 직사살수를 했다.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경찰의 이 부분 시위 진압 행위는 의도적인 것이든 조작 실수에 의한 것이든 위법하다.
엄마! 가글 했는데 입에서 뭐가 나왔어!
어, 그거 올리덴탈 체크 가글이라 그런겨.
지금 쓰고 있는 가글 사용 후 확인해 보셨나요?
무색소, 무알콜, 무계면 활성제의 올리덴탈 체크 가글은 씻겨 나온 입안의 이물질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딴지마켓에서 판매 중입니다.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신뢰는 가까운 곳에 있다고. 우리가 파는 것은 음료 몇 잔일지 모르지만 거기에 담겨 있는 것이 정직함이라면 세상은 보다 건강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아낌없이 담았습니다.
평산네이처 아로니아 친, 친, 친.
지금 딴지마켓에서 구입하십시오.
어, 사과하지 말아라. 결코 뭐 한치도 양보하지 말아라라는 그런 지시가 내렸을 가능성이 농후해 보이죠. 정황 증거들이 많죠.
그렇죠. 혹시 경찰 내부에서, 경찰 내부에도 당연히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당연히.
아, 있죠. 있습니다. 네.
그런 분들이 와가지고 의원님한테 제보하는 분 없어요?
저는 지금 그 불가촉 천민 같은 입장이에요.
<laughs> 불가촉 천민. <laughs>
그러니까 경찰에서 저랑 접촉하고 저랑 연락하면 그 결코 좋은, 어, 점수 못 받죠.
아하.
그래서 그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는 간접적으로는, 어, 연락을 받고 전달도 받고 확인도 하고 있지만, 어, 직접 어떤 그 구체적인 사실에 대한 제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상황은 아닙니다.
네. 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경찰 출신이기 때문에 저희가 경찰로부터 제보받은 어떤 정보가 있을 거라고 추정하고 연락할 필요는 앞으로 없겠군요. <laughs>
<laughs> 네, 뭐 앞으로 글쎄요. 근데 그 정권 교체 가능성이 높아지면 좀 달라지겠죠, 상황이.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은 의원님이, 아, 이거 정권 가능성, 정권 교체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 지표로 삼을 수 있는 것이 어, 점점 제보가 오기 시작. 표창원 의원님을 연결해서 경찰 출신으로 이 사안이 말이 되느냐 여쭤보려고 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들리세요?
예, 잘 들려요.
잠깐만요. 저희가 지금 굉장히 열악한 시스템 때문에요. <laughs>
아니, 좀 뭐 공중파 라디오도 진출했는데 좀 돈 좀 쓰시죠. 좋은, 좋은 기계.
경찰 출신이지 않습니까? 경찰 출신. 그죠?
네.
그리고 이런 사안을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런 영장 청구 사안을.
네.
이 사건이 이렇게, 어, 부검영장, 뭐 전문 용어로 검증영장을 하던데, 부검영장을 청구할 사안이 되는 겁니까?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긴 한데요.
네.
그 문제는 의학적으로 보, 봤을 때도 그렇고요.
네.
그 수사 현실에서도 봤, 봤을 때도 어, 예를 들어 전혀 그 이 사건이 정치적 쟁점이 아닌 사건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부검 시도를 하지 않고요.
네.
부검할 필요도 없고 어, 사건의 종류도 변사가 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네. 그렇죠. 경찰이 변사라고 했죠.
너, 네네.
네.
너무나 사인이 명백한 그 사망이시기 때문에 어, 이걸 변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죠.
네. 뭐 어떨 때 변사라고 합니까?
어, 사망의 원인이 명확하지 않을 때가 변사인데요. 다르고 사망의 원인과 종류가 다른데 경찰에서는 억지로 신해철 씨 사건과 유사성을 강조하면서 어, 부검 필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 이제 주장이기도 하고 의심인데, 경찰이 이렇게까지 하는 건 주무장관이나 청와대로부터의 허락을 받지 않고는, 혹은 주무장관이 반대하거나 청와대가 반대하는데도 경찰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어, 이거 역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요. 이게 <laughs> 왜냐하면 기억하시겠지만 이천오 년에 그 농민 사망 사건 발생했을 때요.
네.
그때는 이제 거꾸로였죠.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대국민 사과를 하셨는데 경찰에서는 끝까지 사과를 거부하고요.
아하. 아하.
어, 뭐 법적으로 바-, 완전히 밝혀지기 전까지는 책임을 인정할 수 없다 이런 태도를 유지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당시 허준영 경찰청장도 사퇴를 거부하다가 결국은 이제 사퇴를 하는 상황이었고요.
그때 아예 사퇴를 했죠, 근데. 네.
네, 그때의 경찰의 태도는 오히려 청와대나 상부에서의 그 사과나 사퇴 요구를 거부하고 경찰의 어떤 그 위상 권위, 어, 이미지 이런 것들을 더 중요시 여겼었던 상태였죠.
네. 아하. 근데 그때하고는 또 시대 상황이 다른 게 그때는 기, 경찰, 네.
상황이 많이 다르죠. 상황이 많이 다 대부분 그 갑자기 발견된 시신, 등산로, 산책로라든지 또는 강이라든지 이런 곳에서요.
네. 네. 변사체 발견 이렇게 됐대. 그 변사체.
그렇죠. 되게 그렇게 기사가 나죠.
네. 네.
어, 혹은 그 뭐 자살로 의심되지만, 어, 아니라는 주장도 있고 뭐 이런 경우들이죠.
네.
그 타살 혐의점이 있는지를 봐야 한다든지.
네.
어, 그리고 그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공개한 논문 자료에도요.
네.
현재 대한민국에서 발생한 변사 중에도 부검이 실시된 사례는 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변사 자체도, 네.
예, 예. 이미 사인이 불명확한 죽음이라고 경찰이 인정을 해서 변사 사건으로, 어, 내사를 한 경우에도 실제 부검한 사례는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경찰은 자꾸 신해철 씨 사례를 얘기하는데요.
신해철 씨?
네, 병원에서 입원하다가 사망한 사례로서 들 수 있는 유일한 최근 사례죠.
아하, 예.
그런데 그 경우는 의료사고의 그, 어, 가능성에 대한 논쟁과 분쟁이 있는 사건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부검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예.
어, 그리고 이제 백남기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런 의료사고 가능성은 전혀 보고 있지 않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전혀 그 시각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경찰뿐만 아니라 검찰도 대통령을 무시했어요.
네.
사실은 자율성을 많이 부여했죠.
그랬었죠. 네.
근데 지금 현 정권에서는 상명하복의 어떤 그, 이 정권의 특성상 이게 과연 대통령이 하지 말라는데, 주무장관이 하지 말라는데 경찰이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보세요?
그렇죠. 하지 말라면 도저히 못하죠. 도저히 못하고요.
네.
그리고 정황상으로도 당시, 어, 이, 지난해 십일월 십사일 날 아침에 이미 그 아침 열 시에 가포 비상령이 발령이 됐거든요. 경찰에서요.
네.
그리고 그 전에, 어, 관련 부처 장관 회의에서도 뭐 불법 집회 엄정 단속 이러한 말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던 상황이라서 어, 이미 그런 정권 차원에서의 강경 진압에 대한 요구가 경찰에 전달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음.
그리고 백남기 선생님이 쓰러지신 뒤에 어, 청와대나 총리 또 법무부 장관, 어, 새누리당 의원들 모두 한 목소리로 뭐 폭력행위자 색출 강경 처벌하라 이런 얘기들이 쏟아져 나오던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조합을 하면 경찰 자체의 판단이나 의지보다는 어, 뭐 대통령과 청와대, 새누리당 그리고 정권 전반적으로 경찰에 물러서지 말아라.